안녕하세요. 사하 경남아너스빌 시그니처 아파트입니다. 저희 아파트는 부산 사하구 괴정동 옥천초등학교와 장평중학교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 자녀 교육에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하 경남아너스빌은 최고 인기 있는 84타입의 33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3면 발코니라는 특화된 설계를 통해 실평수가 37평으로 보다 넓은 면적을 제공합니다. 현재 33평형 분양가는 4억 9천만 원부터 5억 4천만 원까지로 평당 1,400만 원대의 정말 매력적인 분양가입니다. 대박 혜택으로 입주 시까지 계약금 없는 아파트이며 거기에 중도금 또한 전액 무이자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계약자 사은품으로 시스템 에어컨 세대를 선착순으로 무상 제공해드리며 전매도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자세한 분양 문의는 전화 010-5709-9116.